안녕하세요. 법인 전문 컨설턴트 김춘수입니다. 법인 컨설팅에서 초과배당은 상속 증여, 자녀 자금 마련, 절세 전략으로 유용하게 사용된 솔루션이었습니다. 그런데 세법을 연속적으로 개정함으로 말미암아서 지금은 거의 소멸된 상태입니다. 왜 초과배당이 절세 전략에서 소멸된 상태인지 세법이 개정된 순서를 통하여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초과배당이란 법인 주주들이 지분율에 따라 균등하게 배당을 받지 않고 배당금이나 지분율을 달리 받는 것을 말합니다. 간혹 차등배당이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는데 초과배당이나 차등배당은 동일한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차등배당은 상법적 개념이고 상법에서는 차등배당을 원칙적으로 허용하고 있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상법은 균등배당만 허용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만약에 차등배당을 실행하려고 하면 대법원 판례 기준을 따라서 실행해야 합니다. 반면 초과배당은 세법적 개념으로 사용이 되는 단어이고 특수관계인 주주에게만 해당이 됩니다. 타인 주주에게는 적용되지 않는 것입니다. 초과배당에 대한 세법 개정이 어떻게 이루어졌는지 순서적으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천십일 년 시월 삼십일일 이전에는 초과배당이 발생이 되면 소득세와 증여세 모두를 부과하게 되었습니다. 예를 들어 초과배당이 오억이 발생됐을 경우 초과배당은 무상으로 증여받았기 때문에 증여에 해당이 되어 증여세 구천만 원이 발생이 되고, 배당을 받았기 때문에 배당소득세 당시 최고세율인 삼십팔 퍼센트를 적용하면 일억 육천육백십만 원, 두 개의 세금을 합산한 이억 오천육백십만 원의 세금을 부과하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상증세법에 보면 증여재산에 대해서 소득세나 법인세를 부과한 경우에는 증여세를 부과하지 아니한다라는 규정이 있습니다. 앞에서 설명드린 사례를 보면 배당소득세 일억 육천육백십만 원을 부과한 경우에는 증여세를 부과할 수 없다는 뜻입니다. 만약에 두 가지 세금을 같이 부과를 하게 되면 이중과세라고 하는 문제가 발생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천십일 년 시월 삼십일일 이후에는 초과배당에 대해서 소득세를 부과한 경우에는 증여세를 부과하지 않게 된 것입니다. 이 부과체계로 약 사 년 정도 컨설팅을 진행하는 과정에서 또 다른 문제가 발견되었습니다. 앞에서 설명드린 사례와 같이 초과배당 오억에 대해서 소득세와 증여세를 비교했을 때 소득세가 더 큰 경우에는 문제가 되지 않았지만 초과배당 금액이 늘어나면서 육십억이 되면 소득세와 증여세를 비교했었을 때 소득세보다는 증여세가 더 많습니다. 만약에 소득세를 부과했을 경우 증여세를 부과하지 않는다라고 하면 오히려 삼억 삼천삼백만 원 정도를 덜 납부하게 되는 결과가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천십오 년 십이월 십오일 세법을 개정해서 이천십육 년 일월 일일 이후에 발생되는 초과 배당에 대해서는 소득세와 증여세를 비교해서 더 큰 금액을 과세하도록 세법이 개정된 것입니다. 개정된 세법에 의해서 앞에서 설명드린 사례에 대한 세금을 다시 계산하면 초과 배당 육십억에 대한 소득세는 이십이억 오천육백십만 원이고 증여세는 이십오억 구천만 원이기 때문에 두 세금을 비교해서 큰 금액인 이십오억 구천만 원의 세금을 부과하게 된 것입니다. 이와 같이 법인 현장에서는 초과 배당을 활용해서 절세 전략이나 자녀 자금 마련을 활용해 왔습니다. 초과 배당이 일억이 발생된 경우 증여세는 천만 원, 소득세는 천육백이십사만 원으로 소득세가 더 크기 때문에 소득세를 납부하게 됐고, 초과 배당이 오억인 경우 증여세는 구천만 원, 소득세는 일억 육천팔백팔십육만 원으로 더 큰 금액인 소득세를 납부하는 방법으로 활용해 왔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의문점이 한 가지 생길 수 있습니다. 초과 배당이 절세 전략이라고 말하는데 이 사례에서 보면 초과 배당에 대한 증여세보다 소득세가 더 큰데 오히려 더 큰 소득세를 내면서 어떻게 절세 전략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일까요? 이와 같이 초과 배당을 한 번만 실행할 경우에는 그 말이 맞습니다. 그러나 초과 배당을 매년마다 실행할 경우에는 얘기가 달라집니다. 만약에 초과 배당을 일 년에 일억씩 총 십 년 동안 십억을 진행할 경우 증여는 십 년이 합산되기 때문에 이억 사천만 원의 세금이 부과가 되고, 소득세는 일 년마다 정산이 되기 때문에 일 년에 천육백이십사만 원, 십 년을 합산하면 일억 육천이백사십만 원이 부과되어서 오히려 절세 전략이 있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의 장점은 소득세는 일 년으로 정산되기 때문에 부동산 등 다른 증여에 합산되지 않는 장점도 있습니다. 이와 같이 초과 배당을 상속증여, 자녀 자금 마련, 절세 전략으로 활용하던 중 과세관청이 초과 배당을 다른 시각으로 바라보기 시작했습니다. 당시에 과세관청의 보도자료에 있는 사례를 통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아버지가 구십 퍼센트, 자녀가 십 퍼센트 지분율을 가지고 있는 법인에 백억을 배당한다고 가정했을 경우 첫 번째, 균등 배당한 후에 현금을 자녀에게 증여를 한 경우의 세금은 구십억에 대한 배당소득세 약 삼십구억, 십억에 대한 배당소득세 약 삼억 원, 그리고 아버지가 구십억에 대한 배당을 받고 세금을 납부한 약 삼십구억을 공제한 오십억에 대해서 증여가 발생되기 때문에 그 세금 이십억을 합산하면 약 육십사억에 대한 세금이 나옵니다. 그런데 아버지가 배당을 포기하고 초과 배당을 실시한 경우에는 먼저 자녀 십억에 대한 배당소득세 삼억 원, 초과배당이 발생된 구십억은 소득세와 증여세를 비교해서 큰 금액을 납부해야 되기 때문에 큰 금액인 증여세 사십억, 두 개의 세금을 합산을 하면 약 사십사억이 나옵니다. 두 개의 사례를 비교를 하면 세금을 약 이십억을 덜 내는 결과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과세관청은 초과 배당에 대한 세법을 또 개정하게 된 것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일일 이후에 발생된 초과 배당에 대해서는 소득세와 증여세를 모두 과세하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이번 세법 개정은 의문점이 한 가지 있습니다. 처음 초과 배당의 세법을 개정하게 된 출발점은 소득세와 증여세를 모두 부과하는 이중과세가 위법이기 때문에 출발을 했는데, 마지막에 개정된 거는 소득세와 증여세를 모두 내는 거는 위법이 아니라고 종결된 것입니다. 과세관청이 이번 세법 개정이 이중과세가 아니라고 하는 주장은 초과배당에 대한 모든 금액에 대해서 증여세를 부과하면 이중과세가 맞지만 초과배당 금액에서 소득세를 공제한 금액에 대해서만 증여세를 부과하기 때문에 이중과세가 아니라고 설명하는 것입니다. 이유가 어찌 되었든 이미 세법은 개정되어 실행되고 있기 때문에 세금을 비교하면 과거의 초과배당보다는 현재 개정된 세법에 의한 초과배당이 세금이 훨씬 많기 때문에 현장에서는 초과배당에 대한 절세 효과가 떨어졌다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사례를 통하여 설명을 드리면 초과 배당 금액이 일억일 경우 과거에는 배당소득세와 증여세를 비교해서 큰 금액을 납부를 했지만 지금은 배당소득세와 증여세를 동시에 부과가 되기 때문에 그만큼 세금을 더 납부하게 됩니다. 전체 금액 십억에 대해서 비교를 해보면 배당소득세는 삼십칠 점 팔 퍼센트, 증여세는 이십사 퍼센트이지만 초과 배당세는 오십 퍼센트가 넘기 때문에 절세 전략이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며 다음에도 더 좋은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